노래 몇 곡 했습니까, 제가? 생각이 안 나요. 노래 몇 곡 했죠? 하나, 둘, 셋, 넷. 이번에 여섯 곡째인가요? 그 정도 했나요? 아, 가까이서 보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저도 가까이서 뵙고 싶거든요. 그래서 우리 저 왼쪽에 계신 분들한테 먼저 좀 가가지고 인사를 드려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저기 또 약간 저 약간 오른쪽에 계신 분들. 안녕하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무대 서면서 오늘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제가 좀 그래요. 좀 그랬습니다. 어, <laughs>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진짜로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, 쑥스럽네요. 좀. 아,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, 어, 이번에 제가 마지막 곡을 전해드리고 내려갈 건데 <laughs> 다음번에 만나 뵐 때는 좀 더 건강하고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즐거우셨어요? 어, 오늘 제 무대가 끝나고도 우리 어, 오늘 요 축제 어, 장에서 어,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어, 좋은 거 많이 보시고 어, 즐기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날이 좀 더워가지고 오늘 서울에는 내려올 때 비가 와가지고 큰일 났다 싶더만은 내려오니까는 날씨가 좀 덥네. 좀 옷 좀 벗고 할게요. 물 한 모금만 더 먹고요. 예. 아니 진짜 오늘 우짜, 우째 하면 좋을까요? 내 집에 가기 싫은데 진짜. 아, 집에 가기 싫네 진짜. 자, 아, 아무튼 끝까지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